지금부터 삶에 대한 교훈이 담긴 영원한 고전, 채근담에 나오는 명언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덕은 사업의 기초이니 기초가 튼튼하지 못한데 그 집이 오래간 적은 없다. 마음은 자손의 뿌리이니 뿌리가 없는 채로 가지와 잎이 무성한 것은 없다. 남의 작은 허물을 꾸짖지 말고 남의 비밀을 드러내지 말며 남의 지난 잘못을 생각지 말라. 이 셋으로서 덕을 기르고 해를 멀리할 수 있다. 권력에 따르고 세력에 붙어 사는 재앙은 몹시 참담하고 아주 빠르지만 고요한 데 살아 편안함을 지키는 맛은 참으로 담백하고 가장 오래간다. 냉정한 마음으로 열광하던 때를 돌아본 다음에야 그 열광의 분주함이 무익함을 알게 되고 번거로움에서 한가로움으로 들어가 보고서야 한가할 때의 재미가 더욱 유장함을 깨달으리라. 낮은 데 있어 본 뒤에야 높은 곳 오르는 일이 위험한 줄 알게 되고 어두운 데 있어 본 뒤에야 밝은 곳 향함이 눈부신 줄 알게 되며 고요함을 지녀본 뒤에야 움직이기 좋아함이 부질없음을 알게 되고 침묵을 닦아본 뒤에야 말 많음이 시끄러운 줄 알게 된다. 저쪽이 불을 들고 나오면 나는 인을 들고 나가고 저쪽이 지위를 들고 나오면 나는 의를 들고 나가니 군자는 본디 임금이나 재상에게 농락당하지 않는다. 사람이 힘을 모으면 하늘도 이기며 뜻을 하나로 모으면 기질도 움직이는지라 군자는 조물주의 틀 속에 갇히지 않는다. 더웠다 싸늘했다 하는 태도의 변화는 부귀한 사람이 빈촌한 사람보다 더욱 심하며 질투하고 시기하는 마음은 육친이 남보다 더욱 질기다. 이러한 처지에서 만약 냉철한 마음으로 감당하고 평온한 기분으로 제어하지 못한다면 하루도 번뇌 속에 앉지 않는 날이 드물리라. 저를 반성하는 사람은 닥치는 일마다 모두 약이 될 것이요 남을 허물하는 사람은 생각이 움직일 때마다 모두 창과 칼이 된다. 앞의 것은 선의 길을 열고 뒤의 것은 악의 근원이 되니 서로 떨어진 거리가 하늘과 땅 사이로다. 생각이 너그럽고 두터운 사람은 봄바람이 따뜻하게 길러주는 것과 같아서 만물이 이를 만나면 살아나고 생각이 모질고 좁은 사람은 겨울 눈보라가 차게 얼어붙도록 만드는 것과 같아서 만물이 이를 만나면 죽게 된다. 착한 일을 하여도 그 이익은 보이지 않지만 풀 속의 동과와 같아서 모르는 사이에 절로 자라나고 몹쓸 일을 하여도 그 손해는 보이지 않지만 뜰 앞에 봄눈과 같아서 반드시 모르는 사이에 녹으리라.
내가 귀할 때 남이 나를 받드는 것은 이 높은 관과 큰 띠를 받드는 것이고, 내가 천할 때 남이 나를 업신여기는 것은 이 배옥과 짚신을 업신여기는 것이다. 그렇다면 본디 나를 받든 것이 아니니 내 어찌 기뻐할 일이며, 본디 나를 업신여긴 것이 아니니 내 어찌 성낼 일이랴. 참소하고 헐뜯는 사람들은 조과 구름이 해를 가리는 것과 같아서 오래지 않아 절로 밝혀지나, 아양 떨고 아첨하는 사람들은 틈바람이 살결에 닿는 것과 같아서 그 해로움을 깨닫지 못한다. 매는 서 있되 조는 듯하고 범은 걸어가되 병든 듯하니 바로 이것이 사람을 움켜잡고 사람을 무는 그들의 수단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모름지기 총명을 드러내지 말고 재주를 나타내지 말아야 하니 이것이 곧 어깨가 넓어 큰 짐을 짊어질 수 있는 역량이다. 앞을 다투는 길은 좁으니 한 걸음 뒤로 물러서면 절로 한 걸음 넉넉해지고, 짙고 화려한 재미는 짧으니 1분만 맑고 엷게 하면 절로 1분이 길어지리라. 오래 엎드린 새는 반드시 높게 날고 먼저 핀 꽃은 홀로 일찍 지느니라. 이를 알면 발 헛디딜 근심을 면할 수 있고 조급한 마음을 없앨 수 있으리라. 오솔길 좁은 곳에서는 한 걸음 멈추어 다른 사람을 먼저 가게 하고 맛있는 음식은 3분을 덜어 다른 사람에게 맛보이라. 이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아주 편안하고 즐거운 방법의 하나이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공만을 찾지 말라. 허물 없는 것이 곧 공의로다. 사람에게 베풀되 그 덕에 감동할 것을 바라지 말라. 원망 듣지 않는 것이 곧 덕이로다. 내가 남에게 베푼 공덕은 마음에 새겨두지 말되 내가 남에게 잘못한 점은 마음에 새겨두라. 남이 나에게 베푼 은혜는 잊지 말되 남이 나에게 끼친 원망은 잊으라. 작은 일에도 물샐 틈 없고 어둠 속에서도 속이지 않으며 실패한 경우에도 포기하지 않으면 비로소 진정한 영웅이다. 한쪽 말만 들어서 간사한 사람에게 속지 말고 제 힘을 너무 믿어 객기를 부리지 말며 제 장점으로서 남의 단점을 드러내지 말고 자기가 서투르다고 남의 능숙함을 시기하지 말라. 남의 속임수를 알지라도 말로 나타내지 않고 남의 모욕을 받더라도 얼굴빛이 변하지 않으면 이 속에 무궁한 뜻이 있으며 또 무궁한 덕이 있으리라. 일에서 물러나려거든 마땅히 그 전성기에 물러서야 하고 몸을 두려거든 마땅히 홀로 뒤떨어진 자리에 두어야 한다.
술잔치의 즐거움이 잦으면 훌륭한 집안이 아니고 명성을 탐내면 훌륭한 선비가 아니며 높은 자리를 노리면 훌륭한 신하가 아니다. 채근담은 자연과 마음, 수신과 성찰, 세상 사는 법도에 관한 지혜가 담겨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우리 인생이 나고 자라는 기틀을 깨닫게 하며 더러움에 물들지 않고 높은 경지에 뜻을 두어도 쓸쓸함에 빠지지 않게 조언을 해주고 자신을 되돌아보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조급하지 않게 하고 욕심 부리지 않게 하고 주변 사람들을 살피게끔 하는 마음을 일깨워주는 듯하여 우리 현대인들이 꼭 필독해야 할 고전이라고 생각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